안녕하세요. 마인드닥터입니다. 자유, 평등, 인권하면 생각나는 것은 프랑스 대혁명입니다. 농민과 시민이 왕정과 귀족 계급을 타파하고 민주사회의 주역으로 나선 이 혁명은 프랑스를 왕정에서 공화정으로 바꾼 것만이 아니라 세계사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오스트리아, 프로이센 등 유럽의 당시 왕국들은 이 들불처럼 일어나는 개혁이 자신의 나라에서 불붙지 않기 위해서 프랑스 왕정을 돕고 또 전쟁도 치르며 아주 혼쭐이 났죠. 프랑스 대혁명하면 루이 16세, 마리 앙투아네트, 그리고 이들을 단두대에 세운 급진 개혁파인 공포정치의 마라 당통, 로베스피에르가 프랑스 시민들 다음의 주인공으로 기억이 납니다. 저는 가장 인상 깊은 두 여인이 생각납니다. 마리와 마농입니다. 마리 앙투아네트는 알려져 왔듯이 프랑스 왕정을 망국으로 이끈 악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프랑스와 사이가 나빴던 오스트리아에서 어머니 마리아 테레자에 의해서 정략 결혼으로 시집을 옵니다. 이 왕녀는 공주병은 있을지라도 사치와 향락을 일삼고 백성을 사람 취급도 하지 않는 사악한 왕비는 아니었다는 증거가 많습니다. 그녀의 시종이 백성들 땅을 말발굽으로 밟지 않도록 항상 주의를 주었고, 궁정에서 자신의 사람들을 덕으로 대했으며 사치 향락으로 무분별한 인성이 아니었다는 것이죠. 기근이 들어 백성이 빵을 구하지 못해 굶는다고 하자 그럼 케이크를 먹으면 되지 않냐고 한 것은 그 당시 왕정을 타도하려던 급진 개혁파가 지어낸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루이 16세는 왕위를 물려받을 때 왕관과 함께 엄청난 빚 채무를 받았습니다. 그 이전에 프랑스 왕조는 사치와 군비로 재정이 거덜나고 빚을 많이 진 상태로 화려하지만 파산의 상태였습니다. 미국의 독립운동에 영국에 대항해서 군대를 파견해 돕는 등 씀씀이가 너무 헤펐죠. 기근까지 겹치며 극에 달한 민중의 분노를 돌릴 대상이 필요했던 겁니다. 1793년 자코뱅파는 같이 왕권을 무너뜨린 공화정 내에 지롱드파의 반대를 물리치고 국민공회에서 왕과 왕비의 처형을 다수결로 얻어냅니다.
마리 앙투아네트는 초췌한 모습으로 단두대로 걸어가고 군중은 야유를 퍼부으며 오물을 던집니다. 상황 파악을 못하고 바보처럼 단두대로 갔다는 기록도 있습니다. 그런데 바보라도 죽음에 대한 두려움은 본능입니다. 그 모습은 의연하고 침착한 모습이었던 것이죠. 단두대에 올라서며 사형 집행인의 발을 밟자 미안하다고 정중히 사과한 일화는 사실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얼마 뒤 그 자리에 다른 프랑스 여인이 올라갑니다. 역시 의연하고 고결한 모습이었던 그녀, 이름은 마리잔 마농 롤랑드라 플라테리에르, 줄여서 마농 또는 롤랑 부인이라고 합니다. 마리 앙투아네트보다 한 살 더 많고 같은 해 한 달 간격으로 처형을 당했죠. 바로 지롱드파의 수장인 롤랑의 부인입니다. 남편인 롤랑보다 더 유명하고 지롱드파의 실제 수장 역할을 하였던 그녀는 많은 역사가와 작가가 지혜롭고 용기 있는 여성으로 극찬을 하는 인물입니다. 프랑스에서 조판업자인 아버지, 유복한 집안에서 태어나 많은 공부를 한 그녀는 교회에 가면서 성서가 아닌 플루타르크 영웅전을 안고 다녔다고 합니다. 로마 시대에 태어나지 못한 것이 너무 아쉽다고 한 영웅의 기질이 있는 그녀는 사회교양론과 공화주의를 주창한 루소의 계몽주의에 경도한 야망이 큰 여인이었습니다. 20살이나 연상인 롤랭과 결혼한 이유도 개혁 지식인들 그룹에 가까이 가기 위한 포석이었던 것 같아요. 프랑스 대혁명 이후 그녀는 파리에 살롱을 오픈합니다. 당시의 살롱은 사교와 더불어 많은 정보와 토론이 이루어지고 여론을 만드는 산실이었죠. 지성과 미모로 프랑스의 개혁 지식인 혁명가들을 모으고 지롱드파가 자연의 결성이 되며 그녀는 이 파의 여왕으로서 구심점이 됩니다. 국외 탈출을 시도하다가 잡혀서 궁에 복귀하며 궁지에 몰린 루이 16세는 지롱드파와 제휴하며 롤랑을 내무장관으로 임명합니다.
당연히 롤랑의 연설문을 작성하는 등 실질적인 리더는 마농 그녀였죠. 나라가 어지러우면 급진적 세력이 불만이 가득 찬 군중의 분노를 업고 세력을 잡게 되죠. 루이 16세가 처형된 후 자코뱅파는 공안위원회를 열어서 지롱드파를 제거하려고 합니다. 롤랑이 피신하자고 하였으나 그녀는 의연하게 도망가지 않고 잡힙니다. 자코뱅당의 로베스피에르는 그녀에게 살인교사죄를 뒤집어 씌우죠. 자코뱅파의 마리가 피살된 사건이 있었고 범인은 왕당파의 한 여인이었는데 마담 롤랑을 거기에 연루시킨 것입니다. 마담 롤랑 그녀는 국왕과 왕비를 싫어했지만 사형을 반대하며 온건 정책으로 개혁을 이루려고 했습니다. 이런 그녀는 자코뱅파의 눈에 가시였던 것이죠. 감옥에서 회고록을 집필한 후 단두대에 서게 된 그녀는 유명한 말을 남기고 처형당합니다.
자유여, 그대의 이름으로 얼마나 많은 범죄가 저질러지는가.
그녀에겐 남편도 알고 있는 platonic love의 대상인 비조라는 남자가 있었고 그는 그녀를 위해 노르망디에서 반란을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그녀가 사형당한 후 남편인 롤랑과 애인인 비조는 노르망디에서 자살을 했습니다. 마농은 생전에는 수많은 개혁적 지식의 남자들을 지성과 용기로 포용하여 이끌어왔고 사후에는 사랑하는 두 남자를 죽음마저 따르게 했던 것입니다.
마인드 닥터.
230년 전 시대에 살았던 두 여인 마리와 마농, 그 모습을 상상하며 그려봅니다. 개혁과 자유라는 소중한 것을 실현하려면 구체제를 개혁할 용기가 필요합니다. 역사를 보면 그 용기는 항상 민중의 지지가 없으면 실패하여 왔죠. 그런데 민중은 여론으로 움직여지는데 여론은 정확한 정보와 지성보다는 분노 같은 감정의 도도한 물결과 군중 심리가 좌우합니다. 그래서 때로는 우매한 지도자가 이를 이용해서 권력을 잡기도 합니다. 자코뱅당은 군중 심리를 이용해서 분명한 가치관이 없이 우왕좌왕하며 단두대의 공포로서 정권을 유지하다가 자신들도 그 기요틴으로 최후를 맞죠. 당시 프랑스 민중은 자유보다 빵을 더 원했고 다시 왕정이 들어서고 나폴레옹이 황제의 길을 걸어도 다시 공화정으로 돌아가려는 민중의 저항은 그리 없었죠.
만약 온건 개혁파의 지롱드당이 집권을 유지하였다면 프랑스와 세계사는 달라지지 않았을까요? 공포정치가 오지 않았다면 통영 집정으로 가지 않았을 것이고 나폴레옹은 훌륭한 군인으로 머물고 황제 욕심을 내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개혁은 분노와 공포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마담 롤랑처럼 가고자 하는 이상의 정확한 이해와 온건한 개혁적인 태도가 필요합니다. 생각이 다른 진영을 전복시키기보다는 타협하고 양보하며 민주적인 절차로 이겨야 합니다. 그 힘은 국민을 잘못된 정보와 여론으로 양떼몰이를 하는 것에서 나오면 안 될 것입니다. 리더는 미래를 꿰뚫는 정책을 위해서 전문가의 식견을 골고루 구하며 국민에게 물어보아야 하겠죠. 모두를 이해시키며 같이 가는 것이 진정한 힘이고 정의임을 역사에서 배워봅니다. 그리 되었다면 저 아름다운 두 여인 마리와 마농은 비참하게 40살도 못 되어 요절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마인드닥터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